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종으로 살았죠. 430년을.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세를 통하여서 그 이집트에서 빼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약속의 땅으로 가게끔 하고자 하시는 목적이 뭐였습니까? 너희들 이제는 이집트의 그 매뉴얼대로 살지 마. 하나님의 그 매뉴얼대로 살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너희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인지, 하나님의 매뉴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복된 것인지 너희들이 이제 그것들을 누리며 살도록 하고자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빼냈고 광야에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끔 하고자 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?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, 하나님의 매뉴얼은 다 갖다 버리고 자기들의 소견대로, 자기들이 만든 생각의 그 매뉴얼대로, 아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배고프니까 야, 우리 이집트에서 먹었던 그 음식들이 생각이 나. 다시금 그 이집트의 매뉴얼대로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이 보였죠. 결국 그렇게 행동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? 광야에서 다 죽은 겁니다.